이 눈에 반짝이는 부분 네, 너무 잘하셨고 이 입술에서는 너무 좀 강조가 됐거든요. 이게 약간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서. 집에서 연습하셨죠? 집에서 연습하셨나 봐.
2024 갑진년 새해에 뭔가 의미 있는 일이 없을까 고민하던 중 프랑스 여행 중 몽마르트 언덕에서 보았던 캐리커처 인물화 생각이 났다. 그래, 도전해보는 거야.
네, 오늘은 도장을 그릴 거예요. 예. 인물화 캐리커처예요. 인물화 그리는 공식. 눈과 눈이 있으면 이 사이의 길이는 눈의 길이다. 네, 제가 요 공식을 한 다음에 대입시켜서 넓다, 넓히고 좁다, 줄이고. 그다음 이게 인물화의 공식 1번. 2번은 달걀형을 먼저 얼굴 달걀형을 먼저 한 다음에 가운데 중심선을 그어주세요. 가운데 중심선을 그어. 그래서 인물화는 요거 두 개만 알면 다 그릴 수 있는 거예요. 요거 그대로 대입해서 요 코 넓이 정하고 올려서 눈 시작점 만들어서 요 코 넓이만큼 눈 길이 체크하고, 자세하게 하다 보면 전체적인 게 흐려지거든요. 입을 강조했기 때문에 입의 크기를 먼저 잡아주는 거예요. 강조하는데 그냥 코는 줄였죠.
긴장되는 순간이다. 항상 새로운 도전에는 설레임과 두려움이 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그리는지 궁금해 살펴본다. 다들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 보인다. 와우! 이분은 고수의 아우라가 풍긴다. 막상 시작은 했으나 과장된 표현 방법이 서툴고 어색하기 짝이 없다. 그래서 가끔은 찍어놓은 사진을 보기도 하고 노트북에 캐리커처를 검색하여 그리는 방법을 알아보기도 한다. 인물화 책이 도움이 된다고 하여 읽어보지만 쉽지 않다.
이렇게 그림은 자신감 있게만 표현하시면 돼요. 그림엔 정답이 없어요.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 빨리 잘 해내리라는 마음을 비운다.
내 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나의 마음을 그림 안에 넣으면 되는 거예요.
욕심을 비우고 마음을 담은 지 6주.
네, 너무 잘하셨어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렸다는 게.
잘하셨어요.
캐리커처를 배우시면서 좋았던 점이나 변화되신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재밌고 흥미로워요. 그래서 저한테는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나이엔 약간 불안증이 있는데 안정감을 되찾게 됐고요. 그 흐뭇함, 자신감을 얻었고 엄청 재미있고 목요일만 기다리게 <laughs> 됩니다.
예방 1위가 그림 그리기예요.
그러니까 그림은 눈으로 자기가 보고 머리로 기억하고 손으로 그리고, 네, 그러다 보니 기억력이 좋아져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관찰력이 굉장히 좋아져서 한번 딱 보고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기죠. 마음을 그림 안에다 넣으면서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그런 작용이 많이 크더라고요.
캐리커처에 도전하면서 늦은 나이에도 얼마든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즐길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나만의 그림을 그려보세요. 자신감과 행복감을 갖게 되실 겁니다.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후회 없는 삶을 위해서.